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2026년 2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이란 직계존속, 형제 자매 및 외조부모가 복무한, 복무 중인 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고자 할 때 지원 입영하는 제도입니다. 다만 직계존속, 형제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서 지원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이전에 복무한 부대는 지원 가능합니다. 복무지역은 강원도 또는 경기도 일원입니다. 지상군 작전사령부 동부의 예전의 1군 지역, 서부 예전의 3군 지역이 되겠습니다. 복무 분야는 보병, 포병, 공병, 통신병과 중 9개의 군사특기로 분류가 됩니다. 인력 운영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모집 일정은 시작이 10월 29일 수요일 14시, 종료가 11월 4일 화요일 14시, 1차 선발은 11월 5일 수요일 10시, 최종 선발은 12월 11일 목요일 10시, 입영월은 26년 2월입니다. 입영 부대 및 모집 인원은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접수 경로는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한 복무부대가 직계가족의 복무부대가 아니거나 입영일 기준 직계존속, 형제 자매 및 외조부모가 부사관 이상으로 현재 복무 중인 부대에 지원하는 경우는 선발 제외되며 1차 선발에 합격하였어도 최종 선발 시 제외 처리됩니다. 현재 근무 중인 직계가족의 경우 부대와 군번을 미리 확인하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 18세에서 28세 병역판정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등급 1에서 4급인 사람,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처분 미상으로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처분 결과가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은 지원 제한됩니다. 육군 일반병, 그러니까 징집병이죠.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역병 입영 본인 선택은 선택하실 때 나 모집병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30일 이상 남아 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군, 해군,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 대신 접수 취소 이후에는 가능합니다. 유의사항 중요하죠. 여러분들 뭘 보더라도 유의사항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의사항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직계가족 사항을 지원서 작성에 입력하여야 하니 지원 접수 전에 정확히 숙지하여 접수 입력해야 됩니다. 숙지사항이 뭐죠? 성명, 주민번호, 군번, 계급, 복무부대, 연대, 대대, 중대 이거 다 아셔야 됩니다. 각급 부대 모집사항은 첨부 파일, 그러니까 영상 뒷부분에 반드시 확인 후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1차 선발 전산 추첨된 사람은 결격사유가 없는 한 전원 최종 선발 합격 처리됩니다. 단 가족 여부, 지원 대상 복무부대를 자체 조회 후 비대상으로 확인될 경우 어떻게 한다고요? 선발 제외 처리됩니다. 그래서 이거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신병 교육 후 4단, 여단까지는 배치되나 같은 중대까지는 부대 소유 특기에 따라 배치됩니다. 이거 공석이 없어서 배치가 못 된다는 얘기예요. 전산 선발 1차 선발 후 최종 선발 합격 여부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 판정검사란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입니다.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에 병역 판정검사, 재병역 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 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 제도는요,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제도예요. 왜냐면요, 여러분들이 이 입영 판정검사를 받지 않고 군대를 가게 되면요, 군대 안에서 신체검사를 다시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여기 조금 이상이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을 귀가 조치를 시켜버려요. 그런데 입영 판정검사를 미리 이렇게 하고 가면 어떻다? 귀가 조치할 확률이 확실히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입영 판정검사는 여러분들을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꼭 받으셔야 합니다.
그 외 입영판정검사 대상자는 입영판정검사 통지서가 별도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 안내가 됩니다. 직계가족 복무부대병 모집 계획을 보면 입영부대, 복무부대 계획 인원이 있습니다. 지작사 동부와 지작사 서부로 나눠지고 사단이 별도로 보이실 거예요. 지금 사단이 일부가 해체된 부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예를 들어줬죠. 26사단은 승계부대가 8기동 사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요. 신청하시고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이 다릅니다. 내가 어떤 지방청에서 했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르니까 잘 보고 신체검사 받으세요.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